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SAT 시험 장소들을 제공하는데 어려움이 생기면서 어, 거의 대부분의 대학들이 SAT, ACT 시험 점수를 optional로 바뀌게 되었죠. 이렇게 입학 원서 전형이 바뀌면서 에스에이티를 앞으로도 많은 대학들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받지 않겠다라던가 캘리포니아 대학들은 앞으로 아예 받지 않겠다고 공표를 했었죠. 그래서 College Board에서는 시험이 온라인으로 치는 게 가능하다면 이런 시국에 학생들이 테스트를 볼 수 있는 찬스를 높여주는 거라서 획기적으로 SAT 테스트를 완전히 redesign해서 온라인 testing으로 바꾸겠다고 지난달 공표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에스에이티가 바뀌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테스트를 준비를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바뀌게 되는 에스에이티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미국 안에 거주하고 있지 않은 외국 학생들에게 먼저 볼 수 있게 제공되고요. 미국에 있는 학생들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 시험을 볼 수 있게 돼요. 그리고 PSAT 팔, 구이라고 SAT 유형에서 가장 레벨이 낮은 그리고 보통 고등학교 입학 시험으로 치러지는 어, PSAT 팔, 구 테스트도 이천이십삼 년 가을부터는 온라인으로 테스트를 볼 수 있게 바뀌게 돼요. 그러면 어, 온라인 테스트로 바뀌면서 SAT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차트에서 보시다시피요. 어, 첫 번째로는 the entire test will be digital. 그렇죠? 전체 테스트가 다 디지털로 바뀐 거고요. 어, 두 번째로는 두 과목으로 두 과목 only reading하고 writing combine 돼서 하나, 그 다음에 math 과목으로 해서 이렇게 두 과목으로 나눠지는 거고요. 현재는 reading, writing 따로 보고요. 점수는 combine 돼서 같이 되지만 reading, writing 따로 보고 math no calculator, math calculator 해서 네 과목이 시험이 나오고 있죠. 그 대신 두 과목으로 이제 줄어든다는 거고요. 세 번째로는 total test time이 쓰리 hours에서 two hours로 바뀌고요. 어, 플러스 문제당 시간이 더 주어진다는 거죠. 네 번째로는 난이도에 관련된 아, 문제예요. 어, 과목당 two parts로 나눠지게 돼 있고요. 첫 번째 파트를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서 두 번째 파트 문제의 난이도가 결정되게 돼요. 다섯 번째는 calculator를 allow 하지 않는 섹션이 있었었죠. No cal section math가 있었었죠. 그 math 섹션이 없어지게 되고 전체 과목의 math에 calculator를 다시 주어지게 되는 섹션으로 바뀌게 돼요. 어, 그 다음은 reading passage will be shorter with just one question per passages. 어, reading passage가 줄어들고요. 너무 좋죠. 그리고 또 one question per passage가 나온다니까 이 부분도 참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 기대돼요.
어, 마지막으로는 스코어 확인이 어, 보통은 시험을 본 후부터 이 주 정도 걸렸었는데요. 적어도 이제는 디지털로 보기 때문에 한 며칠 안에 점수가 나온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어, 이렇게 시험이 전체적으로 바뀌지만 몇 가지 안 바뀌는 점이 어, 뭐가 있을까요? 어, 밑에 보시다시피 SAT will be score on a sixteen hundred scale. 그쵸? 천육백 점 만점은 바뀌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the SAT will be continued to be administered at school or at a test center with a proctor present. 이 뜻은 어, proctor 시험 감독이 있는 상태에서 그전하고 똑같이 학교나 테스트 센터에서 시험 감독하에 어, 시험을 치르게 된다는 거죠. 디지털로 바뀐다고 해서 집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시험을 디지털로 보게 되면 랩탑이나 테이블이 필요한데요. College Board에서는 학교에서나 개인이 이 장비를 마련하지 못한다면 필요한 학생들에게 제공해 준다고 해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앞으로 바뀌게 될 SAT 관해서 얘기 나눠봤는데요. 에스에이티는 이십 년 전부터 어, 계속해서 테스트 디자인을 바꿔왔지만요. 이렇게 디지털로 바뀐 적은 처음이고요. 특히 지알이나 GMAT 시험 아니면 grade level 학생들이 보는 MAP 테스트처럼 학생이 문제를 어떻게 푸느냐에 따라 그 다음에 문제의 난이도가 결정되는 테스트로 그렇게 바뀐다는 게 가장 학생들이 점수를 올리기 위해 challenge가 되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잘 풀고 있음 난이도가 올라가고 내가 잘 못 풀면 문제 난이도가 조금 쉬워지는 거니까요. 그 쉬운 난이도 문제에서도 실수를 해서 더 틀리게 되면 점수가 상대적으로 더 낮게 측정되겠죠. 코로나로 인해 대학 입시 전형에 많은 영향이 끼치면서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이후부터 시작될 이 디지털 에스에이티와 함께 많은 대학들이 어떤 다른 입시 전형을 내놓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오늘 내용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도 미국 교육의 핫한 소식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